갑자기 이런 노래가 생각납니다. 내 안에 내가 너무나 많았어. 내 안에 내가 너무나 많아. 이런 노래가 생각납니다. 사실 많은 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은 자기 안에 여러 사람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의 머릿속에 이것이 떠오를 겁니다. 아마도 프로이트가 떠오를 겁니다. 프로이트는 우리 마음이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다 했습니다. 1900년에 의식과 전의식과 무의식으로 구성되어 있다 했습니다. 또 프로이트는 1923년에 우리는 이 마음이 구조화되어 있다 했습니다. 어떤 구조로 됐냐? 자아와 초자아와 이드, 원초적 자아로 형성되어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이것은 이 프로이트가 말했던 것은 내 마음을 움직이는 것이 무엇이냐, 즉 내 마음을 움직이는 역동이 무엇이냐, 힘력자 움직일 동자라, 나의 의식의 세계를 움직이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에 의식과 전의식과 무의식이라도 말했고, 이것을 1923년에 발전시켜서 우리의 마음은 구조화되어 있는데 그것이 자아, 초자, 원욕으로, 원초적 욕구로 구성되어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러나 이것은 역동의 차원이고 우리가 다른 사람과 인간관계를 맺어갈 때에 무엇이 인간관계를 맺어갈 때에 우리 안에는 무엇이 있느냐라고 말할 때에 일반적으로 이 자기 심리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사람이 내 안에는 세 개의 자기가 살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즉 이 말은 뭐냐면 내 안에는 세 개의 셀프, 이 셀프가 자기라도 해석하고 또 어떤 책에서는 자아라고도 해석합니다. 제가 볼 때는 자기가 더 맞는 해석인 것 같습니다. 세 개의 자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내 안에 세 개의 자기가 무엇인가 하면 이 세 가지입니다. 개인적인 자기입니다. 두 번째는 사회적인 자기입니다. 세 번째는 문화적인 자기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와 관계를 맺어갈 때에 아하, 이 개인적인 자기와 사회적 자기와 문화적 자기가 이 세 개의 자기 안에서 움직여져 가고 관계를 맺고 가고 있다는 이 말입니다. 먼저 그러면 개인적인 자기 뭐냐? 개인적인 자기라는 것은 나의 내면 속에 있는 자기 모습입니다. 나의 마음 속에 있는 자기 모습입니다. 즉 이것은 나만의 고유한 성격입니다.
나만이 갖고 있는 나의 고유한 성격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사람마다 각자 각자가 성격이 다릅니다. 우리 사람들의 성격은 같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그 사람의 성격은 외향적이다, 내향적이다, 외향적이다, 내면적이다, 이런 성격으로 또 혈액형으로 그 사람의 성격을 A다, B다, C다 이렇게 해서 그 사람 성격이 이럴 것이다 라고 틀을 넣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해 차원에서 좋지만 우리 모든 사람은 자신만의 고유한 성격이 있습니다. 색깔이 다릅니다. 같은 외향적인 사람이라도 외향적인 색깔이 다르고 느낌이 다릅니다. 내면적인 성격이라도 같은 내면적이라고 말할 수 없고 그 색깔과 느낌과 감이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각자 각자는 내 안에는 나만의 고유한 성격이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가치관이 있습니다. 자신만의 세계관을 갖고 있습니다. 이것이 개인적인 자기입니다. 또 두 번째로 가보면 사회적인 자기가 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보면 우리가 사회에서 살아갈 때 나의 역할을 말하기도 합니다. 나의 신분을 드러내는 나이기도 합니다. 오늘 강의 듣고 있는 분들이 이렇게 사회적인 자기는 바뀌어갑니다. 역할에 따라서 바뀌어갑니다. 학생들이 있다면 오늘 강의를 듣는 사람들 중에서 내가 대학생이에요? 내가 대학원생이에요? 내가 중학생이에요? 학생이라는 신분이 사회적인 자기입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인데 나의 위치에 따라서, 나의 직업에 따라서, 또 내가 처해 있는 환경에 따라서 나의 사회적인 자기는 다르게 간다는 것이죠. 세 번째가 문화적인 자기입니다. 문화적인 자기는 뭘까? 문화적인 자기, 문화입니다. 즉, 내가 과거의 경험을 통해서 축적된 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사건을 경험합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경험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그 경험을 통하여서 내 안에 형성된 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들은 이런 내 안에 세 개의 자기가 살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세 개의 자기를 시드니 주라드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 시드니 주라드가 투명한 자아라는 책을 썼습니다. 1964년에 초판을 썼다가 1971년에 개정판 정보판을 냈습니다. 여기서 굉장히 중요하게 말했습니다. 앞에서는 개인적인 자기, 또한 사회적인 자기, 또한 세 번째가 문화적인 자기로 이렇게 말했다면 시드니 주라드는 이 세 가지를 두 가지 자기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람은 두 개의 자기를 가지고 살아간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굉장히 일목요연하고 줄어져 있죠. 그럼 두 개의 자기가 뭘까라고 했을 때 진정한 자기와 공적인 자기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자기는 뭐냐? 내면 속에 있는 나입니다. 즉 앞서서 말했지만 개인적인 자기입니다. 나만이 알고 나입니다. 나의 고유한 성격입니다. 나의 가치관입니다. 나의 세계관입니다. 이것은 나만이 갖고 있습니다. 우리는 나의 가치관과 세계관, 가치관과 세계관은 그 사람, 당신과 나는 가치관이 같아요 라고 말하더라도 나만의 가치관은 색깔과 느낌과 감이 다 다르다는 것이죠. 이것이 진정한 자기입니다. 두 번째가 공적인 자기입니다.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나입니다. 우리는 많은 경험을 통해서 축적된 나가 형성됩니다. 또 우리는 사회적 역할을 통하여서 나가 형성됩니다. 자, 우리는 일반적으로 보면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정말 좋은 관계를 맺어가기를 원하면 진정한 자기를 드러내야 됩니다. 그래서 대화라는 것은, 의사소통이라는 것은 진정한 자기를 드러내는 것이다. 공적인 나가 아니라 진정한 자기를 드러내는 것이다. 우리가 그래서 상담을 할 때도 그렇습니다. 상담에서 가장 좋은 효과를 내는 내담자는 누구인가? 여기서 내담자라는 것은 카운셀리입니다. 상담을 받고 온 사람은 우리나라 말로 내담자다. 한자로 올레자 이야기의 담자 사람 자자입니다. 상담자를 찾아와서 자기 이야기를 하는 사람, 자기 이야기를 할 때에 공적인 자기를 하는 것이 아니요, 사회적인 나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요, 역할에 있는 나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요, 자기 내면에 있는 나를 드러내는 사람이 상담에서 가장 큰 효과를 냅니다. 이걸 통해 우리가 이 첫 만남을 통하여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누군가의 관계에서 가면에서 벗어나서 내 모습 있는 그대로 드러내는 것, 자기를 있는 그대로 드러내보는 것. 이럴 때에 대화가 이루어지고 의사소통이 되고 좋은 관계를 맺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에는 모험이 필요합니다. 나를 다른 사람에게 드러낼 때는 모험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호흡, 그 사람이 나에게 자기를 있는 그대로 나에게 드러낼 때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 사람이 자기를 있는 그대로 드러내고 있다는, 모험하고 있다는 것을 내가 보아주어야 됩니다. 그리고 마음껏 물장구 칠 수 있도록, 어린 시절의 나로 울고 싶을 때 울 수 있도록, 웃고 싶을 때 웃을 수 있도록, 싫으면 싫다라고 말할 수 있도록, 좋으면 좋다라고 말할 수 있도록, 어린 아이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에 어린 아이로 진정한 자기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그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받아준다면, 그리고 나도 있는 그대로 상대에게 말할 수 있다면, 이것이 진정 행복이고 아름다운 인간관계가 관계를 맺어가는 아름다운 이 대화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제 강의를 유튜브를 통해서 제 강의를 시청해주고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강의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 또한 구독도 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